자, 우리 대한울트라마라톤연맹 제주지맹 제팔십일 차 훈련입니다. 오늘 도깨비도로 씨유에서 천백 도로 휴게소까지 왕복 이십팔 킬로미터 오늘 연습주 훈련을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화이팅 한번 합시다. 자, 한번 화이팅! 아, 팔월 첫날 회원들의 얼굴을 보니 무척 반갑다. 오늘 훈련은 주르레 마을 입구 씨유 편의점에서 노루생이 삼거리까지 약 삼 점 삼 킬로미터, 또 노루생이에서 어리목 입구까지 오 점 삼 킬로미터, 어리목 입구에서 천백 고지 휴게소까지 약 오 점 사 킬로미터, 편도 십사 킬로미터, 왕복 이십팔 킬로미터 연습주 구간이다. 아, 이곳은 아, 노들목 삼거리입니다. 아, 천백 도로 올라가는 노들목 삼거리입니다. 아, 일 번 주자, 이 번 주자, 아, 통과하고 있습니다. 와, 요즘에 또 엄청 이 무더위에 훈련장이 좋구만. 삼거리. 아, 일, 일, 이 번 주자들이 빨리 올라왔습니다. 근 한, 어, 삼십 분 만에, 어, 이렇게 빨리 올라왔어요. 아, 그래도 역시 중산간 지역에 대해서 제주 시내하고는 역시 기온이, 기온 차이가 납니다. 아, 시원하네요. 아이고, 대단하십니다. 아이고, 고생은 뭐. <laughs> 이제 물, 물 좀, 물 좀 드시고 가세요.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실력이 그냥 완전히 월치, 네? 일취월장했습니다. 예. 어, 실력들이 일취월장했어요. 어, 나도 달리고 싶다. 아, 근데 참 그게 안 되네. 아.
감사합니다.
끝이지요?
저 누구?
아,
저 누구 있지? 이지훈이.
아, 아, 둘 남았네. 모두 열 명.
일곱, 여덟, 열 명이네.
네.
이지훈이.
야, 우리 지명회장님은, 우와, 우와.
이지훈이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조금만.
다음은 어리목이에요.
물 반컵씩만 줘.
너무.
다음, 다음 어리목입니다. 어, 그래도 역시 언덕이 낫네. 어, 그래도 오늘은 뭐 디자인도 좋습니다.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생명수.
예? 아, 예, 물, 물맛이 꿀맛 같을 텐데.
생명수.
아, 참.
아, 감사합니다.
자, 어리목이요, 다음은. 역시, 아, 저기는 용감하고 멋있어. 아.
나를 신경 쓰지 말라니까.
예? 아, 그 현재 일 등이요. 현재 일 등. 아, 이게 지금 주변 저거하고 이 모자하고 이 옷하고 이 주변 이 중산간지역의 노루생, 어, 이게 아주 멋진데. 이제 다음은 어리목입니다. 어리목 얼마 안 돼요.
그냥 갔어요.
어, 얼마 안 돼요.
그냥 물 있으니까.
예? 아니, 그러니까 어리목에서 기다린다고.
어리목 가면
<laughs> 글쎄.
오랜만에 뛰니까 이게 참 힘들어.
근데 어리목에서 또 혹시 나하고 같이 버스 타고 내려올라 모르겠네. <laughs> 아,
버스 그때 되면 끊겨, 끊겨서 없어.
근데, 근데 안 돼. 불빛이 있어서 안 돼. 땀, 땀으로 범벅이 되면 뭘.
그래. 어쨌든, 어쨌든 열심히 가세요.
불빛이 반짝반짝 달라나.
아, 잘해. 아주 멋있어. 역시 용감한 사람이야. 용감한 사람 이지훈 화이팅.
너무 점프해서 물 있는 데까지 가.
자, 이제 일 차 우리 침향연습주 일 차 에이피죠. 어리목 입구, 어리목 휴게소 입구에서 저는 대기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어리목 올라오니까 엄청 시원하네요. 아, 역시 참 중산간 지역은 또 이래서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을 또 해봅니다. 모습도 아름답습니다. 달이 아름다운 것은 멀리 있기 때문에 아름답습니다.
Is the nurse that helps her move the chair to look out at the sun. But a shop was built right across the street, and it stands where the sunrise used to be. In the afternoons,
<clears throat> 자, 첫 우리 선두 주자들이 어, 천백도로 씨유를 출발한 지 한 시간 십사 분 만에 여기 어리목 입구 주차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여긴 가로등이 없으니까 아, 상당히 좀 불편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아, 주차장이 어두워서 이 버스 정거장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빵 하나씩 드세요. 유성준 씨도 빵 하나씩 드, 드시고. 예. 자, 오! 아니, 후미에서 세 번째로 와봐라. 오메.
나 도망가 버렸지. 딱 붙여주고 그냥.
<laughs>
아, 챙겨줄 일이 아니더라고.
음.
저 안쪽으로 들어가세요.
저, 이쪽에, 이쪽에 일용할 양식이 있으다잉.
여기 바깥에 해야 될 거 닮아 저기 너무
여기 이거 감주다.
어, 어.
감주. 감. 저 신다리.
야, 이거, 이거, 이거 집에 먹는 거 이거 다 가져가고 이거, 응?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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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면 아니 이거 좋아.
우리 거 아니, 우리 거 아니.
이게 뭐예요, 이거?
이분이 가져온 거.
예?
저 주원이 형님 가져온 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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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유, 막 날파리.
아니, 그거 뭐, 그거 먹으면 천백 도로까지 가는데 아마 엄청 힘이 팍팍 날걸.
파리가 너무
아, 날란 게 좋아.
이거 음주, 음주 측정하면 안 될 거 아니?
저기가 나을 것 같아.
아, 아니 아니 아니라 안 나와.
불빛 때문에 막 몰려가지고.
이건 알코올 도수가 어서.
아니, 아니, 음,
아유, 알코올 도수가 없더구만.
아니, 음주 측정에 또 걸리면 이거.
어?
아따 목이 잘 좋았다 이거.
아이, 네.
그러니까 저리 가야 되구나.
이거 목이 잘 좋았어 이거.
저리로 옮겨, 옮겨, 옮겨. 이거 안 되구나.
아.
또 아우, 여기
어우,
Christmas, but today snowflakes falling down. It's Christmas
아유, 이제 막, 이 어둠이 찾아오니까는 그냥 힘들이 나는 모양이, 모양이네. 어, 네.
The candles on the mantle, they don't flicker like they used to with the snowflakes falling down. It's not Christmas time without you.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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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천백 도로 휴게소에 지금 선도 회원들이, 어, 세 명 도착을 했습니다. 아, 지금 현재 시간이 아홉 시 육 분, 어, 출발 지점에서 두 시간 육 분 만에 천백 도로 휴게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이스캔 하나 먹고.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역시나,
많이 있으니까 많이 드세요.
Waiting for a white Christmas, and today snowflakes falling down.
다 여러분.
아, 천백 도로 휴게소 모습입니다.
The candles on the mantle, they don't flicker.
아이고, 네 번째 우리 고속범 회원 도착을 했습니다.
귀여워.
어. 그래도 먹는 즐거움이 제일 좋다.
감주도 한 잔 먹고, 수박도 한 잔 먹고, 커피도 먹고.
아,
Without you.
예. 자, 하, 하. 아이고, 고생했어요. 고생. 요, 저, 요, 저, 요쪽으로.
신다리, 신다리. 신다리도 먹고 빵도 먹고 캔커피도 먹고.
새벽을 건너서 보이지 않는 너를
하나 먹어.
수박 많이 했으니까 수박 드세요. 여기 또 있어요. 이거.
머리 위에 뜬 별은 destination.
오, 또 빨리 오셨네. 음.
신다리 먹고 수박도 먹고 캔커피도 먹고.
조금만 더 기다려줘. 멈추는 일은 없어. 이게 닿기 전까지.
<laughs> 형님, 뛰, 시원하니 뛰지만 하시죠. <laughs> 어이구, 왜.
시원했어.
네?
캔커피도 하나 먹었어.
야, 한 사장님 잘 뛰네.
네?
신다리.
네.
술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야, 한 사장님 너무 잘 뛰면서.
신다리.
뭐 이거 또 어디 야간 훈련을 많이 해. 아니 이제 응? 내리막은
내리막이 찌약이라.
이쪽으로, 이쪽. 일로, 일로, 일로.
화살표로, 화살표. 이 화살표로, 이 화살표로. 이 화살표로, 화살표.
뭐 좀 드십사.
그냥 뭐 먹었어. <laughs> 야, 일로. 수박도 먹고.
응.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저 신다리도 먹고. 아, 이거 좋아.
아, 근데 실력들이 일취월장 했습니다.
개발로 기운 왔는데.
그 만만치 않은 천백도로 이 도로인데, 우리 그 천백도로 입구 씨제이 편의점에서 이거 천백도로까지 약 십사 킬로미터, 십사 킬로미터가 조금 넘습니다만, 어, 약 두 시간 이십 분 만에, 어, 모두들 도착을 했습니다. 아, 대단들 하십니다.
나는 새벽 강의 중. 나는 새벽 강의 중.
자, 이제 천백도로에서 다시 천백도로 입구 씨유 십사 킬로미터 지점으로 내려갑니다. 저도 이동합니다. 내려갑니다. 저도 이동합니다.
Think you know why I'm here now? I think I need some answers right now. Are you gonna leave me standing by, standing by?
팔월 일일 폭염 속의 연습주. 물은 계속 흘러야 썩지 않고 문은 자주 여닫아야 좀슬지 않는다고 합니다. 폭염 속에 치러진 냉탕, 온탕을 중산간 지역에서 즐긴 오늘 울트라 연습주 반갑고 즐거웠습니다.
I think I need you next to me. If you need to stay,